Jersey, you wanna get a burger?
Yeah!
You ever stab someone?
It'd be fucking funny if it happens to you, huh? Huh?
I'll show you something cool.
Come with me.
지난 1997년 4월 8일 밤 10시경 이태원 소재 햄버거 가게에서 피해자 조주희 씨를 상기 흉기로 총 9차례에 걸쳐 찌르고
재미로 사람을 죽여?
한국인 청년을 죽인 사람이 누구지?
피어슨이요.
I didn't.
가해자가 피해자보다 키도 더 크고 힘이 더 좋다는 얘기거든.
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볼 때 피어슨은 범인이 아닙니다.
그럼 피어슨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다.
피고인 알렉스 타너정을 살인죄로 무기징역에, 피고인 로버트 제이 피어슨을 흉기 소지와 증거인멸죄로.
누구야?
알렉스잖아요.
진짜 알렉스 맞냐고. 넌 범인이 아니지만 내겐 너무 많은 흠이 있다.
이길 순 없지만 지지 않게 해드리죠.
한 점의 의혹도 남기지 말고 진실을 밝히자는 겁니다. 그 부족한 증거를 찾아내겠다는 겁니다. 사람을 죽인 건 용서할 수 없는 죄다. 누가 거짓말하고 있지?